오늘 시간에는 사도행전강해 24번째 시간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직면한 첫 번째 문제, 어떻게 극복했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6장에 왔는데요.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우리 7절까지 나와 있는 매일의 구제, 어떤 그 식탁 봉사에 관계되는 건데요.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과부들의 구제 문제에 부딪혔을 때 교회가 어떻게 이 문제를 대처해 갔는가라는 건데, 이 본문의 그 핵심은 매일의 구제에 빠진 이 과부들의 문제를 교회가 잘 해결했다. 요거에 있는 건, 그러니까 요것의 핵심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해야 될 문제고 처리해야 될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섭섭함의 문제가 생겼다. 시험 받는 일이 생겼다라는 거잖아요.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처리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운행하심이 있어요. 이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냥 단지 그 문제가 터졌으니까 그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해결했다, 잘했다, 이거 얘기하려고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가 터진 이유가 어디에 있으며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해서 결론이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단지 분쟁의 문제, 불평의 문제, 이 문제가, 섭섭함의 문제가, 교회의 시험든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문제를 교회가 어떻게 분석을 했고 또한 그 문제를 하나님의 거대한 거시적 관점에서 바라봤더니 이 문제는 지금 이러한 처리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나, 얼마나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있었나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단지 그 문제가 터졌으니까 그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만족할 수 있다고요.
근데 그것은 근시안적인 생각이라고 말이에요. 거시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왜 그 문제가 터질 수밖에 없었고 그 문제를 극복하려면 나중에 어떻게 되어야만이 진짜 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아니하고 그걸로 말미암아 마지막에 가게 되면은요, 이 문제를 잘 해결했어요. 그래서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더 왕성해졌다. 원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더 점점 성장해서 그 말씀은 풍성해졌다는 것이고, 예루살렘 안에 제자들의 숫자는 크게 증가되었으며 심지어 많은 제사장들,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돈에 집착되어 있었던 그 사람들요, 이 돈 주고 구제도 이런 거 한 거예요. 대제사장들도. 그 사람들도 교회가 한 것을 보고 감동을 해가지고 회개를 하고 교회 무리에 합류하는 사태까지 벌어지는, 그러니까 얼마나 바람직한 어떤 그 외적인 문제로 봤을 때, 그러니까 외부적인 문제 봤을 때는 구제의 문제죠. 구제를 잘못했다죠. 유대계에 속한 히브리파 과부들과 그 다음에 헬라파 과부들이 어떠한 그 교회에서 제공하는 구제에 명단이 빠지게 되고 또는 안 해줘서 섭섭한 일로 말미암아 교회가 큰 분쟁이 일어났을 때, 그냥 그 큰 분쟁이라는 것은 아니 교회가 성령이 붙잡고 있었잖아요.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있었잖아요. 함부로 나섰다가는 어때요? 죽음 당하니까 아무도 이 문제를 겉으로는 제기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그러나 곪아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것을 파악을 했던 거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 지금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속에 우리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문제를 여기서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사도들의 직무와 그리고 일곱 집사라고 일컬어지는 평신도 지도자의 직무의 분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그 평신도 지도자들을 어떤 사람을 세울 것이냐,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교회가 오늘날에 평신도 지도자를 잘못 세워요. 저하고 저라고 해서 뭐 100% 잘했냐? 그건 장담할 수 없어요. 인간이라. 그런데 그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들을 쓸 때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지도자가 세워진다, 이 두 가지 문제가 결국에 거시적인 지금 교회의 활성화 그리고 말씀 성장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터졌고, 이 문제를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교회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저희 집사람이 늘 얘기해요. 설교가 너무 길어요.
좀 짧게 해주세요. 네, 짧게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주제 하나만 갖고, 지난주에도 주제 하나만 갖고 했거든요. 그때는 어떤 목사님이 그 설교를 들었나 봐요. 다음 주에는 뭐해? 뭐 하나 안 했다며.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사도들과 그 다음에 평신도 지도자들, 목회자와 일반 평신도의 어떤 그 사역적 구분이 있잖아요. 그 문제에 관하여 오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은 제자들이 더 많아진 가운데 발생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많지 않았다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변화가 생긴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자들의 숫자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째서느냐? 첫째는 하나님의 경륜적인 강력한 섭리죠. 그건 성령의 쇄도죠. 성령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오셔서 각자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이제 구원받는 하나님의 생명이 탄생해서 그 생명이 들어가서 거듭난 역사. 그래서 바로 죽으면 부활체가 될 수 있는, 구약에는 아직 생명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죽어서 바로 부활체가 되지 않아요. 부활의 몸이 되지 않습니다. 좀 다른 경륜이 이미 이제 섭리가 찾아왔어요. 오순절날. 그래서 드디어 이 세 가지 이제 중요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첫째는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한 일은 첫째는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기도를. 베드로와 요한이 갇히게 됐을 때, 또 사도들이 12이 갇히게 될 때 성도들은 모여서 대주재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이여, 이 지금 문제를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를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도 전혀 기도에 힘썼다. 예, 기도에 힘쓴 거죠. 기도에 힘쓰기 위해서 성전에 하루에 3번씩 가게 되는데, 올라가다가 나면서 못 걷게 되는 자를 고치는 장면이 사도행전 3장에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그 장면들을 통하여서 결국에 초대교회가 성장하는 기반은 항상 기도였다. 제가 지금까지 목사가 된 지 26년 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목회자는 목회자의 직무가 있지만 평신도나 그 다음에 주의 종이나 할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는 기도의 문제예요. 기도의 문제 중에서도 더 중요한 것은 회개 기도의 문제라고 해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처음부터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는 타락했고 지금도 교회는 충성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보내보려고 하는 거예요. 주일도 이제는 적당히 보내보려고 하는 시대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어떤 형편이 있습니다. 그걸 주님이 모른 척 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나 거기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기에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네, 코로나가 왔을 때 그냥 그대로 지나갔다고 한다면 엄청난 지금 2년에 벌어진 저의 영적인 어떤 진보는 상상을 초월하는 과정입니다. 엄청난 말을 제가 말씀을 증거했지만 그 중에서 창세기 강해 172강, 아가서 강해 뭐 이런 것들은요, 고농축 그것만 두 가지만 거기다 요한계시록 강해까지만 딱 들으면은 그냥 뭐 성경이 확 열릴 수 있는, 모든 경륜이 다 나와요. 엄청난 일들이 나오는데요. 그건 무엇입니까? 주어진 그 삶에 최선을 다하는데 기도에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기도는 일종의 노동이고요, 시간의 투자고요, 마음의 일치, 주님과 일치점을 만들어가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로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니까 병든 자가 낫는 것이고 귀신이 떠나가는 거죠. 예. 두 번째는 뭐냐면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도들의 담대한 복음 전파예요. 지도자들의 담대한 복음 전파가 여기에 사명 사역자들의 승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백성들이 지지를 하니까 사도들을 죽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죽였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매를 때려서 보내지만 그렇게 사도들을 해방시킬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시적절하게 장소에 어떤 돕는 조력자들, 가말리엘 같은 사람들을 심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 않도록, 방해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움이 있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자들 숫자가 많아졌는데 그때 문제가 발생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것은 성도들의 불평불만이 생겨났다는 겁니다. 아마 숫자를 렌스키라는 그 신학학자가 조사해 보니까 최소 2만에서 2만 5천 명 정도는 되었을 거다. 그렇지만 함께 모이는 장소가 존재하지 않아요. 기독교 공인 313년에 기독교 공인이 이후에 비로소 이런 큰 건물이 생기기 시작했지, 전부 집집에서 몇 명씩 모이는 이런 교회고, 그 집집의 대표자들이 와서 어떤 구제를 받아가는 어떤 그런 사태예요. 그래서 이 성도들이 많아졌는데 이 불평 불만이 생겨서 교회가 갈라지기 시작했다. 두 쪽 나게 생겼어요.
히브리파 유대인들로 모이는 교회들과 헬라파 유대인들로 모이는 교회, 여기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유대인들이지만, 그런데 히브리파, 이 팔레스틴에서 태어나서 유대 땅에서 태어나서 자라서 아람어를 쓰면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들 부류와, 그 다음에 디아스포라 유대인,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지고 메디아 파사, 그 다음에 헬라, 그 다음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했을 때 각 전 세계로 흩어지면서 거기에 살면서 회당을 짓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이 이 명절 때마다 절기를 순례하러 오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다 공부를 해보니까 예루살렘 안에 자기들의 회당을 만들어요. 내가 페르시아에 산다 그러면 페르시아 사람들이 가서 예루살렘 성지순례 갈 때 예배 드리는 회당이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안에. 그 장면이 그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그 다음 장면은 제가 다음 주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시간이 제가 전략하고 <laughs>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들의 회당이 있었기 때문에 회당에서 가면은, 아, 당신은 구레네에서 왔어. 오, 약간 거무튀튀 하는 것만. 그 흑인 유대인들이죠. 오, 그러면은 구레네 사람들이 모이는 회당으로 가. 이렇게 다 자기들이 알고 온 거예요. 다 알고. 그래서 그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회당에서 예배 드리다가 지금도 예배를 드리기도 하지만 그들이 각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또 다른 그룹을 형성해서 지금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었는데, 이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은 헬라파 유대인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지금까지의 핵심 인물은 전부 12사도들입니다. 12사도들은 아람어를 사용하는 사람이고 헬라어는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게 몇 마디는 하겠죠. 공용어니까. 그러나 능수능란한 이야기 때문에 맨날 오면은 빌립과 안드레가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가지고 빌립이 통역사입니다. 12사도들 가운데 통역사. 요한복음 6장에 보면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14장 뭐 이런 데 보면 나오는데 그 통역사가 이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2사도들이 구제를 하는데 히브리인들은 대화가 잘 통하니까 구제를 잘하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만 사용하고 아람어를, 히브리어 계열인 아람어를 사용하지 못하니까 잘 명단에 뭔 얘기를 들었는데 못 들을 거 아니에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언어가 다르니까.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그것도 자꾸. 그러니까 그것을 섭섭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것을 잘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러자 이 사도들은 뭐 한다? 히브리파 과부들에게는 구제를 잘해주는데 헬라파 과부들에게는 잘 구제를 안 해준다라는 그런 말이 생긴 거죠. 편애한다라는 그런 오해를 살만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약자들에 관하여 교회가 약자들에 관하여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약자들에 대해서는 홀대한다. 이런 생각도 들기 시작하고요. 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이 구제를 하는데 여러분 보시면은요, 원문에 보게 되면은 식탁들이라는 말이 나와요. 2절 보세요. 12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아요. 접대 아니에요. 접대. 접대하는 게 아니라고. 네. 원래는 접대가 아니고요. 접대, 식탁들이라고 돼 있어요. 식탁들. 식탁들에 계속 봉사하는 것이 우리를 마땅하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우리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 사도들이 그랬어요. 원문을 직역합니다. 2절. 그런데 12 사도들이 제자들의 무리를 가까이 부른 후에 말했다. 하나님 말씀을 뒤에 남겨둔 후에 버려둔 후에 식탁들에게 봉사하는 것이 우리를 기쁘게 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식탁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식탁들이라는 말은 탁자를 갖다 놓고요. 거기서 밥을 먹인 게 아닙니다. 다 모이는 게 아니라고. 식탁을 갖다 놓고 그 식탁 위에다가 구제할 물품들을 쌓아놓는 거죠. 우리나라로 말하자면은 빵이랄지 또는 뭐 쌀이랄지 뭐 이런 게. 그래서 일용품과 그 다음에 뭐 세제랄지 비누랄지 샴푸랄지 이런 걸 갖다 놓는 거죠. 그래서 식량이 될 것과 일용할 것들을 구약 성경의 과부들을 도우라는 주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객과 고아와 과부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돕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다가 역사적인 근거를 찾아보면 금요일이 되면 토요일이 안식일이 되잖아요. 안식일 되기 전에 하루 두 끼의 분량에서 14끼니의 분량과 일용 생활품을 나눠줬다는 거예요. 이 식탁에서. 아시겠죠? 거기에는 그렇게 한 거지 거기에서 밥을 먹인 게 아니라고. 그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여요? 불가능한 일이고 그 밥을 먹을 수 있고 살 수 있는 함께 돕는 어떤 물품들을 거기다가 갖다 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이것들이 결국에 처음에는 1시간이면 다 일을 끝났다 그 말이에요. 숫자가 적을 때는. 근데 계속해서 이제 사람들이 변화돼서 들어오니까 1시간에 일을 끝내는 7시간을 해야 되는 거죠.
사도들 12이 그냥 비지땀을 흘리면서 해도. 그래서 예전에는 사도들이 뭐 했습니까? 오직 나가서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율법에 기록된 메시아가 누군지를 설명을 해주는 이 복음 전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각기 예배 처소에 가서 사도들이 흩어져 가지고 예배를 집례를 해주고, 거기서 예배를 해서 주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배도 집례해주고 기도에도 인도하고 이런 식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일은 점점 못하는 거예요. 왜? 7시간이 걸리는데? 그러니까 사도들이 생각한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지금 중요한 걸 발견한 거예요. 지금 구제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구제는요, 여러분 7시간 한다고 만족할 것 같아요? 14시간 해보세요. 만족하나? 만족한 사람 없어요. 교회가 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라는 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뭔가를 세상 사는 이런 물품들을 얻어가려는 그런 욕심으로 나와서는 일평생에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오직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어디에 있는가? 나중에 오늘 주일 이제 오후 찬양 예배 오늘 설교할 때 어마어마하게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이 하나님의 예수님이 누구고 하나님이 누군지 아는 분량만큼 우리의 영적인 천국의 신분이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사모하고 매 시간마다 예배하는 자들은 복 있는 자예요. 할렐루야. 이 사람들은 천국의 신분이 다르다니까. 나중에 가보세요. 제가 한 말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는. 신분이 달라져 버린다. 그게 말씀의 분량이 다른 사람은요, 이 새벽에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틀린 사람들이에요. 바로 분량이 틀려요. 신분이 다르다니까요. 왜? 주일에 한 번 들어갖고 그가 양이 안 차거든. 매일마다 목사님 말씀이 궁금하거든. 영적인 세계가, 영의 세계가 어떤 것인지 궁금하거든. 그러지 그냥 궁금하지 않고 관심이 없지 않다니까요. 그 분량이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이 교회가 해야 될 궁극적인 일이 뭐냐? 주의 종이라는 말씀을, 기도와 말씀을 전무하는 그 존재에 대한 분명한 구획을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건강에 2주 동안 해가지고 새벽 일을 제대로 일을 <laughs> 못 나오고 이렇게 했느냐? 과부하가 걸린 거예요. 일의 과부하. 빨리 이제 내년에 설립이 회계정부 연구소 설립되면은 이거 다 분리해야 됩니다. 다 할 수 없어요. 오죽했으면 저희 아들이 2주 동안에 프로그램을 아예 개발해가지고 제가 하는 그 시간을 단축시켜준다고 밤낮으로 이렇게 일을 해서 작품을 만들어냈어요. 컴퓨터 전공이고 앱 전공이지만 좌우지간 이런 그런데 그 업무에 과다한 거죠. 그래서 결국에 사도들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고 굳이 하는데 굳이 해야지, 안 하면 그런다고 해서 7시간 한다고 만족하는 게 아니고 14시간 한다고 만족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사람들은 끊임없습니다. 끊임없는 욕망이에요. 그 끊임없는 욕망은 결국에 뭡니까? 전부 육체 욕망이잖아요. 물론 육체도 중요합니다. 내가 보니까 육체도 아주 중요해요. 그러나 교회가 해야 될 궁극적인 일이 뭐냐 이거죠. 지금 사도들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일들을 구제하는 일들, 행정적인 일들, 구제하는 일들은 그 일들을 따로 할 사람을 만들자라고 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모여가지고 그냥 단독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저희 교회에서도 아직 장로가 없기 때문에 교회 운영위원회를 65차례 지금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어떤 일들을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대표자들을 모아서 얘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결정을 하듯이, 이렇게 사람들을 무리들 가운데서 이것을 회의를 해가지고 결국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우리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있는 사람 일곱을 택해서 그에게 이 구제 일을 맡기자라고 이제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습니까? 사역의 분리로 풀었다는 겁니다. 본질적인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는 사람을 따로 구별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12 사도들이 해야 될 사명과 식탁의 식량과 생활용품을 나눠줄 자를 따로 분리를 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주님이 승천하기 전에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명령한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지키도록 하라 그랬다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집례하고 기도회를 인도하고 그리고 나가서 복음을 전파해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서 이렇게 전무할 일들을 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교회에 나와서 그들을 구제하는 일들을 해줄 사람을 따로 분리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분리가 일어났습니까? 첫째, 사명에 따른 분리가 일어난 거예요. 사명이 다르다고 해요. 저는 이거 몰랐어요. 난 누구나 설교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나는 돌려가면서 설교를 시켜야 되겠다. 한때는 그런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말씀을 전하도록 하나님이 천국에서 이미 정해서 보낸 자가 있고, 교회를 도와서 어떤 또 성도들의 고통이나 괴로움이나 근심들, 불평과 원망들과 이런 것들을 해결해주는 또 이런 잘하는 은사가 있는, 그래서 이 사명의 분리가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는 것이고요. 온라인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저에게 후원을 많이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사역자를 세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더 여러분들에게 더 전문적인 말씀을 제가 증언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을 뿐이에요. 저는 단지 시간이 없을 뿐입니다. 네. 식탁들이 이렇게 나눴다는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얼마나 전문적인 서적을 봐야 되겠어요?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뭐 어디에서 그냥 나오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의 정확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 물론 이런 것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영의 세계가 중요한 거지만, 그러나 이것을 이해하는 데 이게 필요한 거지요. 그래서 사명에 따른 분리가 일어나고요. 두 번째는 은사와 달란트에 따른 분리. 예. 은사와 달란트. 그 사람이 어떤 일을 기쁘게 하느냐라는 거죠. 여러분들을 저기 서해놓고 날마다 설교시키면 기쁘게 하겠어요? 그런 사람은 목회자예요. 네, 그런 사람은 아예 목회자. 저는 처음부터 야, 목사님이 저렇게 말씀해서는 안 되겠는데 하나님 말씀을 해야지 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만 맨날 얘기하고 있을까? 테레비 연속극 얘기, 영화 얘기, 미국의 잡지 얘기 좀 그만 좀 하시오. 죄송합니다. 처음에 예수 믿을 때부터 그랬어요. 제 마음에. 성경 얘기 좀 해주세요. 나는 성경이 궁금해요. 네. 그래서 은사와 달란트의 분리가 일어나고요. 세 번째는 그 교회 공동체의 그 영역이 다른 영역들이 있잖아요. 히브리파, 헬라파 있듯이 그들의 균형적인 감각으로 불평, 불만이 일어나지 않도록 균형을 조절하는 것. 교회의 균형을, 사역의 균형을 맞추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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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역을 정해서. 아시겠죠? 이것을 통해서 결국에 이 문제를 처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래서 이 결론은 이 4절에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4절 봅니다. 시작. 우리는 오로지 3절부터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도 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기도만이 아니고 기도일을 인도하고 예배를 집례하는, 왜 각기 층의 예배 처소들이 집집마다 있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들려줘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말씀 사역, 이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메시아는 뭐라고 돼 있었다. 복음 전파를 하는 거죠. 복음 전파를. 그래서 복음 전파에 귀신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역을 해보면 3절, 그런데 형제들아, 너희들로부터 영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이들인 그리고 증언되고 있는 증명이 된 남자 일곱을 심사숙고해보라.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그들에게 책임을 맡길 것이다. 임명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의 직무에 전념할 것이다.
이렇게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성장하게 되어 그 말씀 사역의 그 구획이 딱 정해져서 사도들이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자 복음 전파가 또 딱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숫자는 많아지고 그 히브리파와 유대 헬라파 그 과부들의 구제가 균형을 딱 맞춰져 가지고 딱 되니까 이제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의 숫자는 더 많아지죠. 왜? 야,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한다. 대제사장들이, 아니 제사장 그룹에서 복음 전파를 듣고 와서 아예 이쪽으로 개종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핍박자들이 변해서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일들이 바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중요한 일에 과부하가 걸리면 사역의 분리 그때가 됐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사인이에요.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잘 들으세요. 내가 다 참여할 수는 없으나 내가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내가 직접 사역자가 되어서 후원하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날 시점이 되었음을 하나님이 사인으로 알려준 거예요. 그 말씀이 이 말씀하고 오늘이 어떻게 딱 맞아 떨어지느냐? 우연은 존재하지 않아요. 날아가는 새도 그냥 날아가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뜻에 우리가 잘 순복해서 이제는 어떤 사람이 과부하가 걸리면 사역의 분리, 그 사람에게 주신 사명 그대로 그가 살아가도록 구획을 분리해야 된다. 여러분 이거 아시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다 잘할 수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첫 번째 문제가 구제 문제로 발생했지만 사역의 분리에 아주 중요한 방점이 있었음을 들었습니다. 주여, 교회가 본래적인 일을 해야 되는 일에 제쳐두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나눠주고 봉사하고 섬기는 이런 사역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가 아주 중요한데 이 사역을 전념함으로 교회가 성장했으니 동탄명성교회 회개천국연구소도 그렇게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